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 한다는 얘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제? 유튜브에 따뜻한 댓글을 갖다가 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무조건 우리 불자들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해야 된다. 그걸 갖다 계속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댓글에 이런 식으로 달아놨더라고요. 그렇게 쉬운 건데 친구한테 아는 사람들한테 안타까워서 나무아미타불 염불 좀 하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있잖아요. 그 소리 안 듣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염불은 아무나 못 받아들여요. 아무나 못 받아들여요. 염불 있잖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게 뭐냐면 나무아미타불 염불해가지고 극락 가는 거. 두 번째 쉬운 게 있잖아요. 그제? 우리 중생들이 사막도 지옥 아귀 축생 가는 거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정말입니다. 염불 이거는 저번에 한번 다시 한번 짚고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참네. 맞아요. 염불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 복이 있어야 돼. 처음에 염불자, 염불하는 사람들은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염불하는 사람들은 제일 첫째 있잖아요. 유복덕. 복덕이 있을 유자 있어야 했잖아요. 시염불, 비로소 시자 시염불 한답니다. 복이 있어야 비로소 염불한다. 염불 아무나 못해요. 복 없으면 뭐 정말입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못합니다. 제가 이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제가 성철 스님 백일법문 있잖아요. 그제? 백일법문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 그 테이프 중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성철 스님하고 그 당시에 이제 청담 스님, 이렇게 우리나라 이제 그 당시에 큰 스님들이 봉암사 결사라고 들어보셨지? 봉암사. 봉암사, 봉암사가 어디 있습니까? 문경 봉암사 맞지? 맞습니다. 문경 가면 봉암사인데 1년에 뭐 부처님 오신 날만 문 열고 그러잖아요. 그제? 그 당시에 부처님 법대로 살자 이래가지고 봉암사 결사를 했어요. 거기에 결사할 때 참석한 그 대중 스님들이 한국 불교를 어떻게 보면 이끌어왔어. 그 스님들 중에서 청담 스님이라고 들어봤지? 청담. 옛날에 그 조계종 종정도 하셨잖아요. 그지? 예, 청담 스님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청담 스님이 하루는 그 문경 그 뭐 시장이라든가 문경 이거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갔대요. 나갔다가 일 보고 이제 들어 올라가는데 그때 이제 광복 이후고 막 해가지고 그때 뭐 6.25 전쟁 나고 이래가지고 상당히 살기가 힘들었던 모양이라. 그때 그 당시 돈으로 한 5원 정도, 지금 얘기하면 한 500만 원 정도 돈이 좀 남았대.
그러니까 들어오다가 거지를 한 사람 거지를 만났대요. 거지. 거지 만나가 너무 있잖아. 사는 게 너무 막 안 돼가지고 돈 그냥 줄라 하니까 그렇고 해가지고 당신 나무아미타불 딱 이제 세 번, 나무아미타불 세 번만 하면은 내가 온 이거 있잖아. 다 줄게. 그거 안 된답니다. 그러면 당신은 나 나무아미타불 안 되면 내가 나무아미타불 할 테니까 당신 따라하면 내 돈 다 줄게. 그 소리도 있잖아요. 따라하라 해도 안 된답니다. 못했답니다. 나무아미타불 너 세 번 부르면 나 돈 난 다 준다 하는데도. 그런 게 이게 복이 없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나무아미타불 아무나 안 돼. 오늘 요 새로 있잖아. 두 여 공부하러 오셨는데 정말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대구 시내 지금 인구가 230만, 뭐 240만 깨지고 뭐 30만도 깨질 그런 위기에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이거 못 옵니다. 복 없으면 못 와. 정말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전생연불자. 전생에 있잖아. 전생부터 염불 해온 사람들. 정말입니다. 염불 이거 아무나 못해요. 가장 쉽다 했잖아요. 복이 없으면 못 받아들여. 정말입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유지, 지혜자. 지혜가 있어야 돼. 지혜가 있어야 돼. 지혜로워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염불하는 사람들 무식한, 못 배운 할매, 할배들이 한다, 할매들이 한다 생각하잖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 우리가 지금 불자락 하면서 이래 뭐 대충 절에 했잖아. 뭐 좌로 가고 했잖아. 무슨 제일 가고 했잖아. 이래가지고 만약에 내일 모레 죽었다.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불교에서 배웠잖아. 육도 윤회할 수밖에 없어. 그럼 우리가 왜 됩니까? 지혜로우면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염불하면 극락 간다는 거 이 배워야 된다 하니까 여기 와서 무식한 사람들이 염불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려요. 첫째, 복이 있어야 되고 전생부터 염불을 해왔다든가 아니면 지혜로워야 돼. 뭘 알아야 누말마다 면장을 하지. 이 좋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수승한 있잖아요. 보통 보면 간다. 이거 참선하는 건 고급 불교고 염불하는 건 저급 불교로 하는데 아니에요. 뒤에도 나옵니다만도 염불하는 사람들은 아무나 염불 못해. 나온 김에 또 이야기합니다. 다 찍었지, 총무님. 염불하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우리 저번에 관무량수경이 나왔잖아.
만약작자, 약. 만약에 염불하는 사람들은 당지하라, 마땅당자, 마땅히 알아라. 차인, 이와 같은 사람은 시, 인중, 사람들 가운데 분다리와 같았겠어. 분다리와. 만약에 염불하는 사람은 마땅당자 알지자입니까? 마땅히 알아라. 이 사람은 사람들 가운데, 가운데 중자 아닙니까? 분다리와 흰 연꽃과 같은 사람이다. 염불 이거 아무나 못해. 아이고 참네. 그 인도에 가면 흰 연꽃이 많이 있는데 흰 연꽃이 드물답니다. 옛날에 우리 뭐 그래서 아주 가물에 콩 다듯이 가잖아요. 아무나 못해, 아무나 못해. 복이 있어야 돼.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그 다음에 전생에 염불한 사람들. 아니면 지혜로워야 돼. 똑똑해야 돼. 머리가 비상해야 있잖아. 이거 받아들이지. 무식하게 있잖아. 그거 딱 돈도 안 되는 거 지금 그 뭐 참선한다고 있잖아. 자기 부처 돼 보려고. 아이고, 선방에 앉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출현한 이유가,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한테 나무아미타불 염불 그거 가르쳐 주기 위해서. 너가 안 돼. 너 중생들은 나 번뇌 많은 중생들이 앉아가지고 있잖아. 한 시간 동안 앉아 있는데 번뇌 망상 끼리면서 그래가지고 언제 어느 천년을 부처 되겠어? 안 돼. 너는 안 돼. 너는 무조건 염불 하라고 그 소리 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야, 정말요. 이것도 제가 지어낸 얘기예요. 관무량수경이 나와요. 관무량수경이 유통본에 나온다 하니까. 만약에 염불하는 사람은 마땅히 알아라. 이 사람들은 사람들 가운데 분다리와 같아. 최상이라, 이말. 넘버원이래. 이 사람 왜든 간에, 이런 말씀이 있으면 저는 경전에 없는 거 이야기하기 싫습니다. 그래야 되고 있잖아요. 경전에 입각해서 이야기 뭐 항상 있잖아요. 말씀드리고 해야 되지.